너무나 이런 걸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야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마음껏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완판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이대서울병원 개원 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뭐 저는 특별히 잘하는 건 없지만 제가 순대를 뭐 다년간의 경험으로 먹는데 좀 우선적이긴 하지만 파는데 오늘 한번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주년, 2주년 때는 온라인으로만 저희가 개원 기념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직원들 얼굴을 직접 마주칠 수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우리가 이렇게 바자회 그리고 이 이대 서울 마켓에서 직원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사실은 지금 흥분돼요. 흥분되고 네, 아주 기쁩니다. 지금까지 교직원들 너무 고생이 많으시고 물론 코로나는 전 세계, 전 국민이 다 겪은 어려움이었지만 특히 우리 병원 교직원들 그리고 교수님들이 겪었던 이 코로나는 특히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우리 직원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요. 이제는 조금 즐기면서 우리도 이대 서울병원의 3주년 개원 기념식을 맞으면서 이제 새로운 시대 그런 걸 좀 맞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화의료원 교직원 여러분, 3년 동안 너무 많이 고생하셨죠? 우리들 더욱더 단합해서 열심히 멋진 이화의료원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3년 동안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렇게 코로나도 끝나고 날씨 좋을 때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고요. 다들 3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개원 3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대서울병원 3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더욱더 앞으로 10년, 20년 더 발전하는 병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대 서울병원 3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할 수 있는 이대 서울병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대 서울병원 3주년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이화의료원 전략기획본부 본부장 김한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념예배 인도는 항상 우리 의료원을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는 안선희 이화여자대학교 교목실장님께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오늘의 성경 말씀은 구약성서 이사야 65장 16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 위험하고도 지루한 감염병 파장 가운데에서도 저희를 돌보아 주시고 사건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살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이화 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이대 서울병원의 지난 3년을 돌아보며 불가능을 가능케 한 우리 노력에 대해 교직원 여러분과 함께 서로 축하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이대 서울병원이 지역은 물론 국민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병원, 국내를 대표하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병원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오늘은 이대 서울병원이 3주년을 맞는 뜻깊은 날입니다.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온리원 이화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이화여자대학교 총장 김은미입니다. 이대 서울병원의 개원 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힘든 시기에 이화의료원을 이끌어 주셨던 경영진 여러분, 그리고 의료원 가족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축하를 위해 꽃다발을 준비해 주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수상자에게는 상장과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136년의 이화학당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